우주 심연으로부터의 초대장, 떠돌이 블랙홀이 태양계를 습격할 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매일 접하는 정치, 경제, 스포츠, 연예 같은 지상 뉴스 헤드라인에서 잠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지구의 크고 작은 걱정거리를 모두 내려놓고 오늘 밤 우리는 단순히 별빛이 반짝이는 평화로운 밤하늘을 올려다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도사리고 있는 우주적 공포라는 끝없는 심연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과학이 조용히 계산하고 증명한 사실이지만 인간의 본능은 끝까지 거부하고 싶은 그 끔찍한 시나리오를 정면으로 마주하려 합니다.
No infants, only bizarre extraterrestrial creatures, beings with eyes, noses, and
바로 우주에서 가장 신비롭고 거의 전능에 가까운 존재인 블랙홀이 궤도를 이탈해 우리에게 성역과도 같은 태양계를 소리 없이 떠돌아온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라는 궁극적인 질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따뜻한 집안에서 부드러운 조명을 받으며 편안히 앉아 계십니다. 그러나 지구를 감싸는 얇은 대기층 바로 바깥쪽에서는 45억 년 동안 단단하게 유지되어 온 천체들의 질서가 지금 이 순간 포위당하고 있습니다. 그 침입자는 누구도 초대하지 않은 손님입니다. 육안으로는 전혀 볼 수 없는 절대적인 어둠의 한 점에 불과하지만 이 존재는 공간의 구조 자체와 시간의 흐름마저 산산조각 낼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 미래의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완전히 천체물리학에 기반한 엄격한 사고 실험이며 우리가 집이라고 부르는 이 거대한 오아시스가 얼마나 무섭도록 연약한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기 위해 설계된 시뮬레이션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이 파괴적인 침공 과정을 단계별로 하나하나 따라가 보겠습니다. 기술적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건조한 데이터를 생생하고 내장을 뒤틀리게 하는 이미지로 번역해 나가겠습니다.
Within a dark nebula, the Typeson infrared leech burns hidden stars from within using infrared laser drills in HAARP excavation slaughter.
눈에 보이지 않지만 현실 자체를 돌이킬 수 없이 찢어버림으로써 존재를 알리는 이 물체의 압도적인 크기를 여러분이 뼈저리게 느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이야기의 적대자를 시각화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블랙홀은 거대한 항성이 폭발적인 중력 붕괴를 일으키며 태어나는 우주의 조용한 포식자입니다. 이번 시나리오에서 다루는 것은 우리 은하 중심에 자리 잡은 초거대 질량 블랙홀 같은 괴물이 아니라 바로 항성 질량 블랙홀입니다. 태양 질량의 5배에서 10배 정도이거나 드물게 그 중간 크기인 중간 질량 블랙홀입니다. 최근 천문학 발견으로 이 시나리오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전율스러운 가능성으로 바뀌었습니다. 2022년 천문학자들은 허블 우주망원경과 중력 마이크로렌징 기법을 이용해 우리 은하 안에 홀로 떠돌아다니는 떠돌이 블랙홀의 존재를 확정했습니다.
Only bizarre extraterrestrial creatures, beings with eyes, noses, and ears unlike any living organism on Earth.
그 거리는 지구로부터 불과 5천 광년밖에 되지 않는 매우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이런 떠돌이 블랙홀들은 죽어가는 별이 초신성 폭발을 일으킬 때 폭발의 비대칭성 때문에 중성자별이나 블랙홀의 핵이 궤도에서 튕겨나가면서 탄생합니다. 그렇게 해서 시속 16만 킬로미터를 훌쩍 넘는 속도로 성간 공간의 텅 빈 어둠을 가로지르는 되었습니다. 은하 전체의 중력 혼돈에 이끌려 운전대도 없이 떠돌던 이 보이지 않는 방랑자 중 하나가 궤도를 정확히 우리 쪽으로 돌렸다고 가정해봅시다. 첫 번째 단계, 미세한 떨림과 수학으로 감지하다. 인류는 이 보이지 않는 괴물의 접근을 어떻게 알게 될까요? 블랙홀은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선 모든 빛을 삼켜버리기 때문에 광학적으로는 검은 우주 배경에 완전히 숨습니다. 처음 경고는 눈으로 보는 증거가 아니라 수학과 중력의 미묘한 춤에서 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나 앞으로 발사될 낸시 그레이스 로만 우주망원경 같은 최첨단 장비가 첫 경종을 울립니다. 천문학자들은 태양계 가장 바깥쪽에 있는 얼음 잔해 껍질인 오르트 구름에서 먼 천체들의 움직임에 설명할 수 없는 이상을 발견합니다. 수조 개의 얼음 덩어리들과 고독한 소행성들이 보이지 않는 중력 손길에 늘어나고 뒤틀리며 불가능한 궤도로 떠밀려 나갑니다. 이 현상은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 예언한 중력 마이크로렌징 효과입니다. 블랙홀의 엄청난 중력이 렌즈처럼 작용해 뒤에 있는 별빛을 시공간째로 구부리고 일시적이고 유령 같은 증광 현상을 만듭니다. 우주기관 관제실은 공기가 공포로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물리학자와 엔지니어들은 혼란스러운 데이터를 바라보다가 이내 공포로 얼어붙습니다. 거대한 질량을 가진 물체가 우리 영역을 지나가는데도 적외선 열 방출이 전혀 없고 분광학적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그저 왜곡된 공허일 뿐입니다. 슈퍼컴퓨터는 미친 듯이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미약하지만 일관된 중력파 데이터를 해독합니다. 결론은 차갑고 부정할 수 없습니다. 블랙홀이 접근 중이라는 것입니다. 이때는 아직 수십만 천문단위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처럼 느껴지지만 우주 규모로는 총알이 날아오는 몇 초 전 거리입니다. 두 번째 단계, 오르트 구름과 카이퍼 벨트의 혼돈. 오르트 구름은 태양계가 태어날 때부터 남아있는 수조 개의 얼음 잔해를 품은 거대한 창고이자 우리 첫 번째 방패입니다. 블랙홀이 이 영역을 미끄러지듯 지나가면 그 단순한 중력 그림자만으로도 우주 규모의 지진이 일어납니다. 수십억 개의 얼음 혜성이 긴 잠에서 폭력적으로 깨어나 튕겨나갑니다. 이것은 평화로운 유성우가 아닙니다. 천체 잔해가 쏟아지는 대홍수입니다. 블랙홀은 중력 새총처럼 작용해 운동에너지를 교환하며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이 물체들을 태양계 안쪽으로 던져버립니다.
지구의 천문대들은 지구 근방 천체수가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을 기록합니다. 궤도 모델은 공룡을 멸종시킨 칙술루브 충돌체보다 훨씬 파괴적인 충돌을 예측하고 불안은 전 세계적 공황으로 굳어집니다. 대도시와 국가 전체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블랙홀 자체가 아니라 블랙홀이 제설차처럼 앞을 밀어내는 파편 충격파 때문입니다. 실제로 2024년까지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태양계 외곽을 지나가는 항성 질량 블랙홀 하나만으로도 오르트 구름에서 최대 1,000개 이상의 장주기 혜성이 내행성 영역으로 쏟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단계 가스 행성의 해체와 로슈 한계. 침입자가 더 깊이 들어오면 태양계의 수호자들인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을 가지고 놀기 시작합니다. 이 가스 거성들은 지구를 지키는 섬세한 중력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블랙홀이 목성 근처를 지나가면 가까운 쪽과 먼 쪽에 작용하는 중력 차이, 즉 조석력이 목성을 찢어버립니다. 여기서 물리학의 냉혹한 법칙인 로슈 한계가 적용됩니다. 블랙홀의 조석력이 목성 자신의 자중력을 넘어서는 순간 행성의 구조적 온전함은 붕괴합니다. 핵 내부 압력과 온도가 급격히 올라 불안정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행성을 빛나는 운명의 원자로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관측 사상 최강 허리케인의 수백만 배 강풍이 행성계를 휩쓸 것입니다. 우리는 상징적인 큰 붉은 반점이 가스 리본으로 풀려나가며 위험을 잃는 모습을 목격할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단계 절대적 어둠의 접근과 궤도역학 붕괴. 블랙홀이 해왕성 궤도를 돌파하면 시간이 다 됩니다. 해왕성과 천왕성은 즉시 궤도가 불안정해져 극단적인 타원 궤도로 던져지거나 태양계 밖으로 완전히 쫓겨나 떠돌이 행성이 됩니다. 부서진 고리 파편은 안쪽 암석 행성으로 향하는 치명적인 산탄 폭풍에 합류합니다. 가장 큰 위협은 궤도역학의 완전한 붕괴입니다. 블랙홀이 태양 근처를 지나가면 모든 행성의 궤도 이심률이 극단적으로 변하고 궤도가 길게 늘어납니다. 지구는 극단적 타원 궤도로 던져져 여름에는 태양에 너무 가까워져 지표면이 녹아 유리가 되고 겨울에는 깊은 어둠 속으로 던져져 영하 273.15도에 가까운 온도가 될 것입니다. 생명을 가능하게 했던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는 생명체 거주 가능 영역은 거의 즉시 무너집니다. 다섯 번째 단계 스파게티화 현상과 현실의 왜곡. 블랙홀이 지구로부터 약 100천문 단위 거리에 도달하면 영향은 물리적이고 끔찍할 정도로 개인적이 됩니다. 조석 가열과 스파게티화 영역에 들어섭니다. 조석력은 지구 자체를 늘리기 시작합니다. 블랙홀을 향한 면이 반대쪽보다 훨씬 강하게 당겨집니다. 판구조는 찢어지고 리히터 규모에서 기록된 적 없는 지진이 지각을 끝없이 부숩니다. 전 세계 슈퍼화산이 동시에 폭발해 화산재로 대기를 질식시키고 태양을 가립니다. 바다는 수킬로미터 높이의 쓰나미로 솟아올라 대륙을 삼키고 문명의 모든 흔적을 지웁니다. 하늘은 용암과 번개로만 밝혀지고 피처럼 붉게 물듭니다. 달은 궤도에서 떨어져 나가 산산조각 나 블랙홀 주위에 빛나는 고리를 만들거나 우주 심연으로 던져집니다. 달이 부서지면 그 파편은 열핵 폭탄처럼 우리 머리 위로 쏟아집니다. 여섯 번째 단계, 태양과의 최종 상호작용. 블랙홀이 태양을 스치며 몇 천문 단위 안으로 지나가면 우리 어머니 항성은 달걀 모양으로 변형됩니다. 이것이 조석 파괴 사건의 시작입니다. 초고온 플라스마가 태양 표면에서 빨려 올라가 불이 강이 되어 블랙홀의 아가리로 흘러듭니다. 이 물질은 블랙홀 주위에 강착 원반을 형성합니다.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회전하는 파멸이 예정된 물질의 소용돌이 광륜입니다. 이 원반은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며 치명적인 X선과 감마선 폭발을 뿜어냅니다. 이 방사선 빔은 지구를 완전히 살균하고 대기를 태우며 오존층을 파괴하고 모든 전자망과 생물학적 생명을 순간적으로 태웁니다. 우리는 태양이 아인슈타인 고리로 왜곡되는 것을 봅니다. 완전한 어둠 중심을 둘러싼 빛의 고리가 시공간을 지배하는 존재와 맞서고 있다는 마지막 시각적 증거입니다. 결론 두 가지 최종 운명. 결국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두 가지 운명뿐입니다. 첫 번째는 지구가 태양계에서 튕겨나가 자유부유 행성이 되는 것입니다. 태양은 멀리 있는 하나의 별이 되고 바다는 바닥까지 얼어붙고 대기는 눈이 되어 땅에 쌓입니다. 생명은 영원한 얼어붙은 밤 속에서 사라집니다. 두 번째는 더 폭력적인 시나리오로 우리는 소비됩니다. 몇 분 만에 지구는 원자 수준까지 늘어나 긴 국수처럼 변하고 마찰열로 수백만 도까지 가열되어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빨려 들어갑니다. 우리는 이 우주에서 영원히 사라지고 존재했던 흔적조차 남지 않습니다. 기적적으로 블랙홀이 우리를 비켜 지나간다고 해도 태양계는 더 이상 알아볼 수 없는 곳이 됩니다. 행성들은 새로운 혼돈 궤도를 그리며 소행성대는 흩어지고 우리는 수백 년 동안 운석 폭격에 시달릴 것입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무서운 상상을 할까요? 이는 우리가 가진 중력과 물리학 이해의 궁극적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곳이 차갑고 광대하며 우리의 생존에 전혀 관심 없는 우주 속에서 얼마나 연약한 안정의 섬인지 겸허하게 상기시키기 위함입니다. 떠돌이 블랙홀 앞에서 우리는 완전히 무기력합니다. 어떤 무기 기술 전략도 우리를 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무기력함이 우리에게 영감을 주어야 합니다. 지구가 주는 햇빛 한순간 한순간 안정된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라는 강렬한 메시지입니다. 기후변화, 작은 전쟁, 환경 파괴 같은 우리가 스스로 만든 문제들은 우주의 진짜 위협과 비교하면 너무나 하찮아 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속 하늘을 올려다봐야 합니다. 공포가 아니라 이곳에 있는 생명이 인류가 가진 모든 지혜와 단결로도 지킬 가치가 있는 기적 같은 예외라는 깊은 인식으로 말입니다. 어둠을 가로지르는 이 잊을 수 없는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